이런 거 막 방송에 보여줘도 되나? 내가 이걸 한 달 동안 다 쓴단 말이야? 이월 달 생활비야 하고서 여기다 넣었어요. 여러분 연봉 일억 넘어가고 한 달에 천만 원씩 통장에 꽂히는 사람 빼고 이렇게 꼭 해보세요. 몇 년 동안 했어요. 미치는 줄 알았어. 여러분 돈 얘기 한번 다시 할까요? 돈 얘기 좋죠. 아이, 돈 얘기 자꾸 하면 또 속물 같다 이런 생각 드시나? 그럴 수도 있어요. 그런데 물건 하나 잘 사서 부동산 하나 잘 사서 몇 억씩 올라주는 그런 수익 나는 거 좋죠. 근데 그거는 사실은 운도 따라줘야 돼요. 최대한 공부해서 투자하지만 시장의 흐름이 같이 가는 거기 때문에 나 혼자 그 모든 걸 좌지우지할 수가 없어요. 그런데 내가 완전히 주도권을 가지고 좌지우지하면서 돈을 관리하면 큰 돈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. 그 부분 한번 해볼게요. 요거 사실 제가 여러 번 비슷한 영상들 좀 찍었는데 이번에는 조금 더 삐죽하게 가보려고 해요. 실행 방향. 오늘 실습 있어요. 실습. 제가 이 실습 준비하려고 좀 애 많이 썼으니까 끝까지 들어봐 주세요. 여러분 현금 흐름 좀 만들고 싶죠? 그럼 여러분 현금으로 사셔야 돼요. <laughs> 이게 무슨 엉뚱한 소리냐? 이제 다 들어보시면 아실 거예요. 현금을 보신 적이 얼마나 있는지. 저도 사실 이제 지갑에 현금 별로 안 가지고 다니거든요. 그런데 진짜는 현금으로 살아보셔야 된다. 본문 들어가기 전에 앞에 중요한 정리부터 할게요. 여러분이 매달 매달 들어오는 돈, 그 돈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. 그 돈을 어떻게 쓰고 계신지. 일 번, 난 들어오는 것보다 약간 더 쓰는 것 같아. 이런 분 솔직히 있어요. 카드로 쓰다 보면 헉! 이번 달에 월급보다 더 많이 썼네? 이럴 때 있어요. 그 두 번째, 어, 어떻게 그렇게 무식하게 살아. 난 아무리 카드를 써도 절대 월급보다 많이 안 써. 월급 정도 써. 이런 분이 이 번이에요. 그 다음, 아, 저는 그래도 한 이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 아니면 십 퍼센트 딱 저축 떼고 늘 저축 조금이라도 해요. 그리고 나머지 써요. 이렇게 세 부류인데 사실 일 번은 이렇게 정해진 분이에요. 무조건 가난해진다. 이거 굉장히 강하지 않아요? 죄송해요. 너무 세게 말해서. 사실이니까. 이 번, 내가 버는 만큼 쓴다. 이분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절대, 이 이 번은 절대 부자 안 된다. 이건 좀 슬프죠. 삼 번은 그럼 제가 굉장히 부자 될 거예요. 아니요. 저축을 어느 정도 하는 것만으로는 좀 어려워요. 왜냐하면 정해진 돈 저축하고 나머지를 쓰는데 그 돈을 얼마큼 어떻게 쓰는지, 더 저축할 여지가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도 모르니까. 그래서 삼 번은 오늘 제 영상이 어 그래? 나머지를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하고 너무 쉽게 미리 연습을 많이 하셨으니까 될 거고, 일 번, 이 번이신 분들 부자 되고 싶으시면 나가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보시고 한 달만이라도 제발 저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달만이라도 해보세요. 깜짝, 정말 여러분이 상상하는 거 이상으로 눈앞에서 그걸 볼 때 깜짝 놀라실 거예요. 이렇게 해보시면 돼요.
기본적인 것들은 제가 영상 올려준 거 있어서 여기 링크 올려드릴게요. 기본적인 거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한 달 정도는 신경 쓰지 말고 내가 쓰는 돈을 다 적어보시라 이런 얘기를 했어요. 그 중에서 숨만 쉬어도 나가야 되는 돈들이 있어요. 관리비랄지 뭐 저축도 저는 거기다 넣어요. 요거는 없는 돈이라고 생각해야 되니까 뭐 부모님 용돈이랄지 그리고 원리금 상환하는 거나 요런 것들, 또 세금이나 요런 부분들은 꼭 필요사항이라고 해서 거기에 넣고, 오늘은 우리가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 그 항목 중에서 좀 고무줄처럼 늘렸다 줄였다 할 수 있는 부분을 다루는 방법을 배울 거예요. 그 중에서 가장 다루기 힘든 게 사실은 생활비예요. 이거는 들쑥날쑥하기가 너무나 쉽거든요. 그래서 월급을 받는 분들을 중심으로 할 건데, 어, 난 자영업자라 내 수입 자체가 들쑥날쑥인데, 근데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자기 사업장하고 또 우리 집 생활비는 나누셔야 돼요. 그래서 가능하면 월급을 좀 발생을 시키세요. 그렇게 하면 사실은 사업장에 조금 돈도 남겨놔서 그걸로 좀 쓰실 수 있고, 그런데 어느 날 매출 많이 나면 돈이 많이 나니까 많이 갖다 쓰고, 어떨 때는 부족해서 또 집에 있는 돈 갖다가 또 회사에다 갖다 쓰고, 이렇게 하지 않도록 일정 금액을 좀 정하시고 그 돈 범위 내에서 예산을 짜고 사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 제가 현금으로 살라는 게 뭐냐면 생활비. 근데 전 처음에 제 예산안 한 달 안에 제가 돈으로 쓰는 걸 다 현금으로 찾아온 적이 있어요. 그거 보여드리려고 제가 여기 지금 갖고 왔는데, 이거 이런 거 막 방송에 보여줘도 되나? 제가 삼백을 그때 처음 찾았는데 이거 보이세요? 이 두께? 이게 삼백이 아니고 이백만 원이에요. 왜 삼백 안 찾아왔냐고요? 아니 삼백을 찾았는데 백만 원이 오십만 원으로 나오는 거예요. 난 부피를 이걸 보여주고 싶었거든, 이만큼을. 그래서 다시 입금하고 만 원짜리가 부족하구나 해서 옆으로 갔더니 돈을 금방 입금해서 삼십 분 기다리래. <laughs> 이거 촬영하러 와야 되는데. 그래서 오늘 이백만 원만 갖고 왔어요. 저는 처음에 이거 봉투에다 담아서 이걸 딱 보고 헉! 내가 이걸 한 달 동안 다 쓴단 말이야? 이게 여러분 통장에 이백만 원 찍혀 있는 거하고 이걸 보는 거 너무 달라요. 그리고 이걸 찾아오셔서 이 중에서 이제 나누는 거죠. 아까 말한 필요사항. 그래서 한참 하다 보면 통장에서 자동으로 나오는 건 이렇게 안 찾으셔도 돼요. 근데 내가 한 달에 다 쓰는 돈이 오백이다. 한 번만 찾아서 이렇게 보세요. 양으로. 이걸 다 쓴단 말이야, 내가? 우리 식구들이랑? 그렇게 한번 이 심장에 한번 새기고 눈에 새기고, 지금, 지금 머리카락까지 쓰려고 그래. 이게 이백밖에 안 돼. 이만큼을 쓰는 거예요. 요 금액 중에서 한 달 생활비 있죠. 한 달 생활비가 예를 들어서 오십만 원이다. 그럼 오십만 원을 세서 이렇게 봉투에다 넣는 거예요. 그래서 봉투 생활을 한다는 거거든요. 오십만 원 세볼게요. 제가 은행원은 아니어서 빠르진 않아요. 요 정도가 오십만 원이에요. 그럼 이 오십만 원을 전 처음에 어떻게 했냐면, 아, 이게 이월 달 생활비야 하고서 여기다 넣었어요. 그리고 이제 여기서 장 볼 때마다 여기서 빼서 쓰는 거죠. 그럼 현금이 줄어드는 게 보이는데, 문제가 뭐냐면 삼 주 차쯤 됐는데 만 원 남았어. 이렇게 되는 이유가 이게 돈이 너무 많잖아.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, 처음에. 그러면 첫째 주에는 막 삼겹살도 막 사다 먹고 고등어도 두 마리씩 막 사고 이렇게 하다 보면 이렇게 돼서 그 다음에 제가 낸 지혜가 뭐냐면 봉투를 네 개를 만드는 거예요. 이렇게. 일 주차, 이 주차, 삼 주차, 사 주차. 요렇게 해서 만약에 생활비가 오십만 원이면 십이만 오천 원씩. 아이, 너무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저 같은 경우는 한 십만 원씩 하고 마지막 주에 좀 넉넉하게 넣거나 한 십이만 원씩 하고 마지막 주에 조금 몇만 원 더 넣거나 요렇게 해요. 그럼 이제 금액이 적잖아요. 십이만 원일 때 제가 십이만 원을 다시 세볼게요. 확실히 느낌이 다르거든요. 요것만 딱 들어있잖아요. 그럼 요걸로 일주일 식비랑 요런 건 요걸로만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럼 요거 가지고 마트 가고, 아우 나 그때 쿠팡에서 새벽 배송 시켜서 현금 필요 없는데, 한 달만 새벽 배송 참아보세요. 그래서 장을 보시고 내 냉장고에 뭐가 있는지 확인하시고 한 달만 현금으로 살아보세요. 그러면 평상시처럼 쓰다 보면은 금요일쯤 됐는데 여기에 오천 원짜리하고 백 원짜리 두 개 남았네. 그럼 진와이스 우리 굶어요? 아니, 여러분 원자폭탄 떨어져도 삼 주 정도는 살 수 있는 거 여러분 집에 다 있어요. 냉동실 열어보세요. 냉동실. 거기에 먹다 남은 만두, 지난번에 친정엄마가 싸준 떡국 떡 없는 사람 없어요. 그리고 명절에 다녀왔을 때 엄마가 얼려준 사골 국물도 있고 지난봄에 엄마가 고사리나물 삶아서 보내준 거 얼린 채로 그대로 들어있어요. 진짜 한번 열어보세요. 어머, 동태 한 마리 아직도 있었네. 아이고 창피해. 이러실 거예요. 냉장고에 오래 쓰면 냄새나고 맛없고 이러면 부자 되는 거 깨몽. 그냥 무슨 일이 있어도 이 봉투 하나에서 살아보세요. 그럼 그 다음 주에 다시 여기 십이만 원 다 들어있는 봉투가 이 주차에 딱 생기잖아. 아, 냉장고 파먹기 이틀 했더니 죽을 것 같아. 우리 애들도 너무 불쌍해 하면서 다시 마트 가서 오늘은 날도 추우니까 한우 양지 사서 맛있는 소고기 무국 끓여보자. 평상시에는 당연하게 샀어, 소고기도. 근데 더 행복할걸요? 그렇게 살아보시면 진짜 쓸데없는 돈 안 쓰게 돼요. 예를 들어서 뭐 쌀 이런 거 사는 그 주는 조금 더 다음 주에서 가지고 오셔도 돼요. 왜냐면 쌀 한 번 사면 한 달씩 먹으니까. 근데 마트에서 칠만 이천팔백 원 나왔어. 그럼 띡 체크카드 끊으면 영수증 딱 받고 끝이야. 근데 어, 칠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? 아, 지금 여덟 개면 우리 일주일치 생활비 중에서 삼분의 이, 아, 손 발발발발 떨려 이렇게 주는데. 이거 경험해봐야지 돈 벌어요. 여러분 연봉 일억 넘어가고 한 달에 천만 원씩 통장에 꽂히는 사람 빼고 이렇게 꼭 해보세요. 저는 이거 몇 년 동안 했어요. 미치는 줄 알았어. 이거 찾아와서 일일이 넣는 것도 귀찮고. 그리고서 여기다가 저는 어떻게 하냐면 장 본 거 일단 써요. 몇 월 며칠 마트 식품 얼마 이렇게만 써도 대충 십 원짜리까지 다 맞추는 것까지 안 해도 돼요. 지난주는 이 봉투 안에서 살았는데 이번 주에 지난주 너무 박하게 살았다고 애들 방학이라고 과자 두세 봉지씩 넣었더니 아니 일주일 새에 삼만 원을 더 썼네? 이게 눈에 보여요. 그래서 이게 몸에 배면은 내가 조금 씀씀이를 줄여야 될 때 이걸 확실하게 줄이실 수가 있어요. 사실 저도 제가 가지고 있는 건물 공실이 나서 들어오는 돈이 줄었잖아요. 그럴 경우 저는 생활비를 막 백만 원 단위로 확 줄여도 아무렇지도 않게 그게 됩니다. 훈련을 했으니까. 사실 근데 이거 하는 과정이 녹록치 않고 정말 아끼는 거 징그럽다. 정말 토 나올 것 같다. 그런 시간 전 여러 번 있었는데 저는 꼭 해내고 싶었어요. 돈에 휘둘리고 돈 몇만 원 더 못 쓰는 것 때문에 서럽고 이렇게가 아니라 내게 주어진 돈 안에서 내가 자유롭게 이 돈을 관리하면서 이 돈에 휘둘리지 않으면서 살고 싶었거든요. 그리고 그렇게 아끼면서 살아보니까 정말 수입이 되는 일들을 하고 싶다는 간절한 꿈도 생겼고요. 근데 제가 지난 연말 십이월 삼십일일 날 밤새 우리 딸하고 새벽 다섯 시까지, 그러니까 일월 일일 다섯 시까지 일 년 동안 여자들 수다 무서워요. <laughs> 수다를 떠는데 그 얘기가 나온 거예요. 엄마는 지금 내가 일하고 내가 좀 수입이 넉넉하게 나고 되게 즐거워. 그리고 예전에 이렇게 냉장고 파먹기 하면서 굉장히 정말 정말 힘들었는데 지금은 그때보다 훨씬 넉넉하게 산다는 게 굉장히 갑절로 감사한 마음이 들고 행복해. 그랬더니 저희 딸이 제가 충격받을 만한 말을 한 거예요. 그때 엄마 그렇게 힘들었어? 엄마 뭐 재정으로 뭐, 뭐 한다더니 그런가 보다 했지. 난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는데? 엄마의 식탁은 항상 풍성했어. 난 그게 그렇게 되게 뭐가 부족하다, 먹, 먹을 게 없다, 왜 이렇게 식탁이 허접한가 한 번도 그렇게 느낀 적이 없어. 엄마는 항상 우리한테 풍성하게 차려줬거든. 이 얘기를 듣는데 제가 지금도 살짝 눈물이 날 것 같은데, 저는 제가, 제가 혼자 아낀다고는 고생을 했지만 아이들한테는 그 가진 재료 안에서 최선을 다해서 음식을 해주고 그렇게 공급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아이들은 그렇게 제가 혼자 뒤에서 꿀꿀하게 살고 있었는지, 왜? 식탁에 드러나지 않으니까. 그래서 제가 두 배로 행복했어요. 그리고 우리 딸이 기억하는 건 엄마가 예산안을 세우고 정말 열심히 살아냈다. 그걸 기억해서 지금도 자기 스스로도 돈 그렇게 함부로 쓰지 않고 큰 돈 지출할 때는 굉장히 고민하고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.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좀 자립하고 돈을 관리하는 것들을 너 이렇게 해야 돼. 엄마가 이렇게 했잖아. 그래야 돈 버는 거야. 너 사치하면 큰일 나. 한마디 할 필요가 없어요. 자동으로 이건 그냥 대물림이 되고 유산처럼 내려가는 거고요. 여러분, 그렇게 매일매일 들어오는 돈 제대로 관리할 때 그때 그 돈이 모여서 종잣돈 되는 거, 그건 그냥 기본 옵션이고, 내가 돈에 휘둘리지 않고 큰 돈이 들어와도 돈이 적게 들어와도 그 상황에 휘둘리지 않고 잘 타개해 나가면서 내가 원하는 것들을 진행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돈을 다루는 근육을 키우실 수 있는 거예요. 오늘 마무리는 다른 거 없어요. 정말 현금으로 살아보셔야 현금 흐름 제대로 만들 수 있습니다. 한 달만이라도 꼭 해보세요. 해보시고 좀 댓글 좀 남겨보세요. 이건 미친 짓이다 하고 난 머리 쥐어 뜯었다. 난 내가 백만 원만 찾아보고도 깜짝 놀랬다.
그러면서 어떻게 성장하고 계신지도 간간히 남겨주시면 좋겠어요. 댓글 남기시려면 아시죠? 구독, 좋아요하고 알람 설정도 해주시고 댓글에 꼭 남겨주세요. 여러분의 이야기도 듣고 싶습니다. 여러분의 삶에 미라클 일어날 거예요. 왜냐하면 여러분 자체가 기적이니까. 오늘도 미라클.